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의 말씀인데요. 먼저 1절부터 7절까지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을 기대하면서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마음문을 열고 주님의 말씀을 받아 우리의 삶 가운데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온전히 주님께 의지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기 전날 유월절 마지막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하시며 제자들의 발을 이제 씻어 주신 바로 직후에 일어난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하루만 지나면 십자가 처형을 받으십니다. 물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지만 결국 예수님 없이 남겨질 제자들을 생각하실 때 예수님이 좀 걱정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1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시며 자신이 아버지께로 떠나는 것이 제자들에게 어떠한 유익을 가져다 줄 건지 설명하십니다. 그래서 2절에 예수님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말씀하시고 3절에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은 예수님의 떠나심을 슬퍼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뻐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제자들 얼굴에 근심에 쌓인 그 모습이 그대로 드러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1절에도 근심하지 말라 말씀을 하셨고 27절에도 다시 근심하지 말라 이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왜 제자들이 근심을 했을까? 14장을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3명의 제자가 등장을 합니다. 이 3명의 제자들은 각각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데 우리는 그 질문을 통해서 그들이 근심에 쌓여 있는 이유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읽은 본문 5절에 도마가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제자들이 근심에 쌓여 있는 첫 번째 이유는 예수님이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 무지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실은 그동안에 계속 어디론가 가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가시고자 하는 곳이 예루살렘인 줄 알았습니다. 사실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자꾸 죽이려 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유대, 예루살렘으로 가는 거를 계속 말려왔거든요. 여러분들 11장의 내용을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11장에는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이제 죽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살려주시는 그 장면이 나타나는데요. 나사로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이 유대로 이제 가시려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예수님을 말렸어요. 11장 8절에 보시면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하지만 예수님은 갈릴리에만 머물러 계실 순 없었습니다. 특별히 죽은 나사로를 살림으로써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표적을 보이셔야만 했고, 특별히 유월절 십자가 사역을 앞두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유대로 향하여 가셨어요. 그때 16절에 보면 디두모라고 하는 도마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도마는요, 예수님이 유대인들의 손에 의하여 죽임을 당할 것을 어렴풋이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예수님이 진짜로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어요. 사람들이 환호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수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호산나 찬양하며 환영했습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잡으려 했지만 옆에서 보니까 잘만 하면 예수님이 왕권을 잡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 사이에서 마지막 유월절 만찬 자리에서조차 누가 큰지 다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예루살렘에서 왕권을 잡고 세상을 다스리겠다는 말씀을 하지 않고 자꾸 아버지 집에 가신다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이제는 같이 가는 것이 아니라 혼자 가시겠다고 말씀을 하시고 다시 오셔서 너희에게도 같이 있게 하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제자들은 혼란스러웠던 거예요. 그들은 어떻게 보면 목숨 걸고 유대까지 들어온 거예요. 이제 예수님이 왕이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사절에 보면 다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하지만 제자들은 모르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 십자가의 길을 그들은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도마가 자신의 무지함을 드러내며 질문하는 거예요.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님은 아버지께로 가신다고 분명히 말은 하지만 도마는 예수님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그곳이 갈릴리를 의미하는지 아니면 다른 나라를 의미하는지 도무지 알지 못해서 자신의 무지함을 드러내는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도마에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을 하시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의 상태를 알고 계셨어요. 그들이 무엇을 알지 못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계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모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자체를 제대로 모르고 있었고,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그 결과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그 길을 그들은 발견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여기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세요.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예수님이 왜 여기서 이제부터라고 말씀을 하셨을까? 이제 제자들은 무엇을 경험하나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을 목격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이어서 성령 충만함으로 예수님을 제대로 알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를 본격적으로 알기 시작하고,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그 길이요, 그 진리요, 그 생명됨을 그들이 알기 때문에 이제부터 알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이 만찬 자리에서 그들은 정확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근심에 쌓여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알고 있는지요?
여러분, 우리 남성들의 습성 가운데 잘 고쳐지지 않는 습성이 하나 있습니다. 모르는 길 잘 물어보질 않아요. 요즘에는 다행히 내비게이션이 GPS가 잘 발달이 되어 있어서 물어보지 않아도 길을 잘 찾을 수가 있지만, 그죠? 과거에는 길을 물어 물어 이제 가야 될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 저도 그랬고 잘 길을 물어보질 않습니다. 물론 모든 분들이 그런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사회 언어학자 데보라 테넌이라는 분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남자는 길을 잃었을 때 다른 사람에게 물어보지 않는다. 이렇게 결정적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남자는 대화로 서열을 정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나의 무지함을 드러내면 내가 그 사람보다 낮은 서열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존심이 상해서 잘 안 물어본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다 경험한 일 아닙니까? 자존심이 상해서 물어보지는 않지만 운전할 때 불안해요. 근심에 쌓여 있어요. 겉으로는 태연한 척하지만 금방 길을 찾을 수 있을 것처럼 운전은 하지만 점점 모르는 길에 접어들게 되면 불안하고 근심에 쌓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본성이 그래요. 우리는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믿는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믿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근심에 쌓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그 길을 모르기 때문에. 두 번째로 8절에 빌립이 이렇게 예수님께 말합니다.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여러분, 제자들이 근심에 쌓인 두 번째 이유는요, 불확실에서 오는 불안감입니다. 근심이에요. 여러분, 빌립은요, 아주 계산적인 사람입니다. 현실적인 사람이에요. 요한복음 6장에 오병이어의 표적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예수님이 빌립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을 먹이겠느냐? 이때 빌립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때 빌립이 어떻게 말합니까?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여러분, 이 상황이요, 20, 30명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남자만 5,000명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성분들하고 아이들까지 합치면 아주 작게 잡아서 10,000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먹일 떡값을 순간적으로 계산해 낼 수 있는 치밀함이 빌립에게 있었던 거예요. 어떻게 보면 빌립은 숫자를 좋아했고요, 손에 잡히는 것에 확신을 갖는 그러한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예수님은 지금 눈앞에 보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알 수 있지만, 그런데 그들이 직접 아버지를 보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빌립은 불안한 거예요. 손에 잡지 못했기 때문에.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러면 어떻게 하겠다고요? 족하겠나이다. 불안해하지 않겠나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빌립의 이 말은요, 불확신 속에서 믿음이 있는 것 같지만 여전히 불확신 속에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질문을 대변하고 있는 말이에요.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직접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근심에 쌓여 살아가요. 원래 우리 인간은 부족한 존재죠. 완벽한 존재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니라는 그런 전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불안 속에서 살지 않기 위해서 원래 하나님은 하나님과 충분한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충만함을 경험하며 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죄를 지음으로써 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완전히 갈라졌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함이 더 이상 인간 가운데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꾸 이 불안, 근심을 극복하기 위하여 다른 것을 찾습니다. 물질, 명예, 지식, 사람. 빌립이요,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뵙지 못하기 때문에 만족함이 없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아버지를 한번 뵙고 내 눈에 증거를 삼으면 만족할 수 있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여러분, 요한복음 1장에 보시면요, 빌립이 예수님을 처음 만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빌립을 만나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빌립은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나서 친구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빌립은요, 이미 3년 전에 예수님을 만났어요. 성경에 기록된 그분이라는 것을 그는 알았어요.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예수님의 표적을 직접 눈으로 보았습니다. 경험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예수님과 하나님이 하나라는 것 직접 경험하면서 살았어요. 그런데 빌립은 지금 뭐라고 얘기해요? 자신이 직접 눈으로 하나님을 봐야 족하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빌립과 같은 생각을 합니다. 내가 하나님 직접 만나면 믿을 수 있다, 믿겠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없지만, 우리가 지금은 대면할 수는 없지만 설사 하나님을 직접 본다 해도요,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내가 본 것은 하나님이 아닐 거라고 하면서 하나님 믿지 않을 거예요. 왜? 하나님 앞에 우리 모든 것을 내려놔야 되니까. 그거 내려놓기 싫어서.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여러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을 계속 나타내 주셨어요. 가장 직접적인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2000년 전에 살아계신 그분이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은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계시하십니다. 예수님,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계시하는 것을 특별 계시라고 합니다. 믿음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이미 만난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반 사람들도, 믿지 않는 분들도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보여주세요. 일반 계시라고 그러죠. 그래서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우리 주변에 빌립과 같은 사람 많아요. 찾아보지 않습니다. 노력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없어, 내가 아직 못 봤어 라고 하면서 근심에 쌓인 채로 살아가요. 만족이 없는 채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요, 22절에 유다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가룟 유다가 아니에요. 디두모라는 유다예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세 번째, 제자들이 근심에 쌓여 있는 이유를 묵상해 보니까 제자들은요, 지금 자기들이 무엇을 해야 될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불안에 쌓여 있는 거예요. 자신의 역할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유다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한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그들은 예수님이 지금 어디론가 가버리면 자신들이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에 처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다는 예수님에게 앞으로 예수님이 세상에 남아서 더 하실 일이 있는데 왜 세상을 향해서는 더 큰 일을 하지 않으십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것이죠. 계속 일 좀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간다고 하신 이 말씀을 정확하게 이해 못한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가신 후에 자기들이 무엇을 해야 될까? 이제 뿔뿔이 흩어져야 되나? 이제 고향으로 가야 되나? 라는 생각 때문에 불안해진 것입니다.
그동안 3년 동안 제자들은 예수님을 열심히 따라다니는 그 자체가 삶의 목적이었어요. 예수님을 따라다닐 때는 근심이 별로 없었어요. 뭐 걱정할 게 없죠. 예수님이 알아서 다 해주시니까 좀 때로는 힘들고 피곤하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일으키시는 그 기적을 보시고 가르침을 들으면서 행복한 삶을 살았을 거예요. 그 일만 열심히 하면 됐습니다. 그런데 막상 예수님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자기들이 뭘 해야 될지 불안해진 거예요. 근심에 쌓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제가 1995년도에 처음으로 신학교에 가서 전도사로 이제 사역을 했습니다. 켄터키 루이빌에서 인디애나 에반스빌까지 120마일 되는 그 거리를 3년간 전도사로 열심히 다녔어요. 전도사 시절에는요, 몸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별 근심은 없었어요. 목사님을 그냥 열심히 돕기만 하면 됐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담임 목사님이 한국으로 가시게 되었어요. 그리고 제가 담임 목회자가 되었어요. 교회도 그대로고요. 저도 그대로예요. 그런데 전도사와 목사의 차이는 너무나도 컸습니다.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아는 게 별로 없었어요. 그냥 따라다니며 시키는 일만 하던 전도사와 모든 일을 주관해야 하는 담임 목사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것이었습니다. 솔직히 두려웠어요. 근심에 쌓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제자들이 근심하는 이 상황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자들은 가야 할 길을 몰랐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신도 없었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도 몰랐어요. 근심에 쌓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이 결국에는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아십니까? 길을 묻던 도마는요, 당시 힌두교의 중심국이었던 인도까지 가서 복음을 전한 것으로 알려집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순교당했어요. 예수님의 길을 따라갔어요. 하나님을 보여달라던 빌립은 터키 히에라볼리에서 복음을 전하다 순교했는데 지금도 그곳에는요, 순교자 빌립의 기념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빌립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았어요. 다대오로 알려진 유다는 어땠을까요? 예수님의 사랑을 세상에 나타내는 그러한 사람이 되었어요. 할 일이 무엇인지 분명히 깨달았어요. 전승에 따르면 다대오는 시리아, 아라비아, 페르시아에서 복음을 전했고 결국에는 시리아에서 순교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심에 쌓여 있었던 제자들, 그들은 가야 할 길을 발견했습니다. 하나님을 확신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해야 할지 분명히 알았습니다. 어떻게 그들의 삶이 근심에 쌓여 있다가 180도 변한 삶을 살게 되었을까요? 단 한 가지밖에 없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기도한 결과입니다. 예수님이 26절과 27절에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우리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여러분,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기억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들이 한 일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120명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열심히 기도했어요. 예수님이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들은 물러설 곳이 없었어요. 120명이 힘있게 기도하는 수밖에 없었어요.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약 일주일쯤 지난 뒤 오순절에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합니다. 그들은 불같이 내리는 성령을 체험했어요. 경험했어요. 성령 하나님은 그들에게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예수님을, 하나님을 강하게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무엇을 할지 몰라 방황하는 그들에게 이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여러분, 결국 그들이 휩싸여 있던 근심을 이길 수 있었던 무기는 무엇입니까? 그들의 삶이 송두리째 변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기도는 상당히 수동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기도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최선의 무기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십니까? 혹시 근심에 쌓여 어찌할 바를 몰라 제자들처럼 우왕좌왕하는 그 모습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 기도합시다. 예수님이 약속하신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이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근심을 극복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하루에 꼭 30분 이상 주님께 매달리십시오. 간절함으로 매달리십시오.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기대하며 매달리십시오. 기도할 때 우리의 삶이 변하고 우리의 가정이 변하고 우리 교회가 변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역사하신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더 이상 근심에 쌓여 있지 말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힘있게 나아가는 열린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오늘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마음밭에 새기고 열심히 기도하고 주님을 의지함으로써 우리가 가야 될 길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경험케 하여 주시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밝히 보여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